네, 스캘매매 일지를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아노, 오늘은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계속해서 내리미는 바람에 아주 힘들었습니다. 뭐 제대로 된 반등도 한번 없이, 그래서 뭐 홀딩하고 온 종목에서도 손실이고 또 매수한 종목에서도 수익 내기가 쉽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괜찮은 종목들 보이는데 수량을 많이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. 오늘 괜찮았던 종목 아모그린텍 굉장히 좋았죠. 쭉 올라가고 또 여기서 또 올라가고, 그 다음에 파이오링크, 파이오링크도 한 몇, 몇 번 있었습니다. 제대로 할 수가 없었죠. 명성티엔에스 요거는 늘 보던 종목인데 참 아쉽습니다. 제대로 들어가지 못했네요. 조금밖에. 요거 요거 수익도 못 내고, 아 참. 오늘 뭐 진성티씨, 넵튠 뭐 이런 데서 손실나고 나머지 뭐 다 이거 손실입니다. 아, 이런 장이 올 거라고 예상하고 준비를 했었는데 역시 제대로 넘어가는 적이 없군요. 아쉽습니다. 또 내일 잘해봐야죠. 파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수익과 손실 이렇습니다. 의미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